오늘의 위스키가 아닌 오늘의 초대형 크림빵. 이게 뭐 60주년 한정으로 나왔다고 해가지고요. 뒷면을 보니까 무슨 6분 안에 먹기 챌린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. 저는 다이어트 중이라서 60세이신 아버지께 한번 드려봤습니다.
뭐를 가져와 또?
<laughs> 위스키 말고 아빠 빵 잘 먹어.
위스키? 빵 좋아하긴 하지. 뭐야? 왜 이렇게 커? 이거 원래 맛있는 건데?
<laughs>
크림빵이 다 손바닥만 하지.
자, 한번 잡숴봐. 그거 내 우유, 내 우유도 한 잔 드릴 테니까 6분 안에 먹을 수 있나 없나.
와, 세 개는데. 6분 안에 이거 어떻게 먹어? 아. <laughs> 얼굴이 완전히 안 보여. 응? 응, 똑같은데?
똑같아?
응.
아버지가 많이 먹던 크림빵 맛이야?
그대로네.
이게 옛날 그런 크림빵인가 보지 이게?
와,
나 이거 안 사 먹어봐가지고 난 잘 모르.
6분 안에?
아.
먹기야 먹겠다.
<laughs> 먹어? 한번 해봐. 너무 또 그거 하지 말고. 또 먹다 체하지 말고.
아우.
한번 해봐. 지금부터 한번 해봐. 어. 한번 먹나?
몇 분인가 지금?
지금? 아니 괜찮아. 아직 한 30초밖에 안 지났어. 시작. 지금부터 6분 재줄게. 지금부터. 어?
못 먹겠다.
지금부터 6분 재줄게.
아우.
천천히 먹어. 천천히. 꼭꼭 씹어 드셔.
아우, 되는 거 아니야?
먹으려면 먹을 수 있겠어? 이 빵이 60주년이래. 60주년 한정판이래.
아,
아빠가 또 60세잖아. 63세? 아버지? 62세? <laughs> 오, 잘 잡수시는데? 우유 좀 더 드려? 아, 아직 한 1분 30초밖에 안 지났어.
오늘 밥 다 먹겠네.
아빠 먹방 유튜버 해도 되겠다. <laughs> 잘 먹네. 어?
이거 다 먹으면 10만 원 주는 거야?
어? 6만원 줄게 내가.
뭐야?
6분 안에 드시면.
응? 6만 원 벌러 먹어야지.
아, 2분 지났어.
미련한 짓인데.
먹겠는데 이거?
음. 아우.
힘들어 보이시. 포기하셔도 돼요, 아버지.
음.
어? 포기하셔도 됩니다.
6만원 주면 포기할게.
어? <laughs>
<laughs>
이게 가운데로 갈수록 크림이 더 많아서 먹기 힘들어.
아우. 이제 밥 먹었는데?
아,
양, 응?
3분 경과, 3분. 3분.
벌써?
아. 6분 안에 못 먹었다, 이거.
와.
<coughs> 우유를 너무 많이 먹은 거 아니야?
응?
2분 남았어. 2분 30초 남았어. 2분 30초.
어?
할 수 있겠어?
응?
아, 죄송스럽네. 괜히 이거 시켜가지고.
<laughs> 나 잡어.
어? 진짜 잡겠어.
나 잡어. <laughs> 아, 많다.
아빠 6만원 벌기가 이렇게 힘들어.
음,
어? 우유 더 줘?
음,
우유 더 줘, 알았어. 야, 잘 잡수시네. 그거 어떻게 들어가네, 그게.
음,
야, 1분 남았어, 1분.
음.
아니, 한 2분 줄게, 2분 더 줄게. 2분 정도 있다고 칠게. 아까 영상 촬영하고 한 1분 30초쯤 시작했으니까.
어허. 점점 질리는데?
한 개가 왔어. 한 개가 왔어. 한 개. 자, 과연 성공일지 실패일지. 그래도 좋아하는 빵이라서 다행이다.
음, 음,
맛은 있어? <laughs> 야, 야, 오씨, 하겠는데?
아우. 음, 크림이 너무 많아.
크림.
음, 아우, 안 넘어가.
자, 1분. 마스터 한 30초 남았어, 30초.
음,
아, 아니, 한 40초? 40초 남았다, 40초. 꼭꼭 씹어 드셔.
음, 음,
채. 30초. 마지막 30초. 오, 성공하겠는데?
음, 음.
아, 어, 야, 와, 야, 성공, 진짜 성공. 야, 이 되네. 야, 따봉 한번 날려줘, 따봉. 따봉. 오케이.
아우.
아이씨, 야, 이거 나 6만원 안 주려고 했는데 줘야겠다, 진짜.
10만 원 줘.
나 2만원밖에 없는데 2만원으로 어떻게 안 돼?
뭐, 안 돼, 사기치지 마.
돈이 없어. 6만, 어?
어우. 나중에 줘, 그럼.
알았어, 나중에 6만원 드릴게. 진짜 6만원이 없다. 난 먹을 수 있을 줄 몰랐어. 고생하셨어요.
아이고, 힘들다.
아, 아, 고생했어.
먹는 것도 힘드네. <laughs>